채널, 오늘은 새로운 다이캐스트 리뷰 시간. 오늘 만나보는 다이캐스트는 바로 이것. 제가 오랜만에 또 영국차 다이캐스트를 데려왔습니다. 이번에 소개하는 모델은 바로 재규어의 엑스케이알 하드코어 버전, 바로 이 XKRS 모델 한번 소개해볼까 하는데요. 솔직히 재규어 XKRS 개인적으로 저도 예전에 삼십이 스케일이 있었어요. 예전에 삼십이 스케일이 있었지만 이번에 이십사 스케일은 과연 어떠한 디테일을 보여줄지 궁금해서 이번에 한번 데려왔습니다. 솔직히, 솔직히 재규어 XKRS 브라고 제품도 개인적으로 제가 한 번쯤 사보고 싶어 했다라고 매번 말씀드렸을 거예요. 제가 예전에 매장 컨텐츠를 찍으면서도 한번 보여드렸던 모델인데 이번에 드디어 데려오게 되어서 저도 이 다이캐스트 리뷰를 찍게 되었습니다. 솔직히 XKRS 개인적으로 제가 가지고 싶어 했던 이유가 솔직히 이 모델도 매물이 잘 없기 때문이라고 생각해요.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 이 다이캐스트도 어렵게 구한 만큼 상당히 소장 가치가 있는 모델이지 않을까? 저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 차 엔진 스펙부터 이제 간단하게 설명해드려야겠죠. 일단 이 재규어 XKRS 엔진 스펙을 설명해드리자면 이 차 같은 경우는 이 후속 모델 F타입 아시죠? F타입하고 똑같이 브이에이트 슈퍼차저 엔진을 쓰고 있어요. F타입하고 똑같이 팔 기통의 슈퍼차저 엔진을 쓰고 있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그래서 간단하게 정리해드리자면 이 차는 팔 기통이라는 엔진 방식에, 그리고 과급기는 슈퍼차저 과급기를 쓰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과급 방식도 어찌됐건 두 가지가 있죠. 대표적으로 첫 번째는 터보차저, 두 번째는 슈퍼차저, 이렇게 두 가지의 과급 방식으로 나뉘는데 이 차는 이렇게 슈퍼차저 과급기를 쓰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차 같은 경우는 좀 특별한 게 한 가지 있어요. 보닛이 거꾸로 열린다는 거예요. 에스케이알 모델 특징이라면 엔진 보닛이 거꾸로 열린다는 건데요. 일반적인 차량들은 보닛이 이렇게 열리잖아요. 근데 이 차 같은 경우는 보닛이 이렇게 반대로 열린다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솔직히 그래서 이게 좀 약간 닷지 바이퍼도 이래요. 닷지 바이퍼도 실제로 이렇게 보닛이 거꾸로 열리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일단 닷지 바이퍼 모델도 이렇게 엔진룸이 반대로 열린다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 재규어 XKRS 이 다이캐스트 한번 전면부로 보여드릴게요. 자, 한번 이 다이캐스트 전면부를 보시면 역시 헤드램프도 브라고 이십사 스케일답게 클리어 파츠로 되어 있죠. 역시 브라고 이십사 스케일만의 매력이라면 이런 헤드램프 클리어 파츠 디테일이나 그리고 약간의 이런 라디에이터 그릴, 그리고 에어 인테이크 마감도 훌륭히 재현해 줬습니다. 전체적인 전면부를 두고 봤을 때도 이런 헤드램프 파츠부터 그릴, 그리고 인테이크, 사이드 미러 마감도 훌륭히 재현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 차 같은 경우는 아까 전에 제가 리뷰한 구육사 터보랑은 다르게 프론트 엔진 방식입니다. 아까 구육사 모델은 리어 엔진이라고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 차는 앞쪽에 엔진이 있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차 같은 경우는 어찌 보면 후륜구동 기반의 사륜구동 시스템을 쓰고 있는 차량이다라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한번 측면부를 보시면요. 측면부의 body line도 역시 엑스케이알에스만의 매력을 잘 살려줬죠. 측면부에 이런 에어로, 이런 에어덕트 디테일, 측면부에 약간의 덕트도 보이십니까? 여기 쪽에 약간 덕트 같은 게 보이는데, 일단 측면부에도 약간의 덕트 디테일이나 그리고 도어 캐치, 그리고 주유구, 그리고 엑스케이알에스만의 이런 순정휠이나 순정 브레이크 디테일도 훌륭히 재현을 해준 걸 보실 수 있어요. 확실히 전체적인 측면부를 보시면 측면부의 디테일도 역시 부라고 이십사 스케일답게 상당히 깔끔하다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번 후면부를 보시면요. 후면부의 스포일러 역시 엑스케이알에스답게 이런 후면부의 전용 지티윙이 들어가 있는데요. 일단 일반 엑스케이알에스는 볼 수 없는 기능이죠. 일반 엑스케이알은 이렇게 지티윙이 안 들어가 있는 반면 이번에는 엑스케이알에스라 이렇게 지티윙이 따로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일단 이 차 같은 경우는 엑스케이알에스답게 지티윙이 들어가 있고, 그리고 tail lamp parts나 그리고 이런 듀얼 머플러 팁 디테일도 훌륭히 재현을 해줬습니다. 확실히 전체적인 후면부의 퀄리티도 나름 나쁘지 않게 재현해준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약간의 배기 라인 같은 경우도 이렇게 크롬을 해준 게 개인적으로 인상 깊어요. 솔직히 이런 배기 팁 같은 경우도 약간의 이런 크롬을 해준 게 개인적으로 인상 깊고요. 그리고 이런 번호판 디테일이나 전체적으로 로고 printing, tail lamp parts 디테일도 훌륭히 재현을 해줬습니다. 그리고 이 다이캐스트 같은 경우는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보닛이 반대로 열려요. 이렇게 보닛이 반대로 열리는데 이제 한번 엔진룸을 간단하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한번 이 엑스케이알에스 한번 엔진룸을 보시면 이 차 엔진 같은 경우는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후륜구동 기반의 사륜구동 차량이라 이렇게 세로 배치로 되어 있어요. 엔진 배치도 세로 배치로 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는데, 일단 이 차 같은 경우 후륜구동 기반의 사륜구동 차량답게 세로 배치로 되어 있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차 같은 경우는 엑스케이알에스 모델답게 팔 기통 슈퍼차저 엔진으로 되어 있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한번 이 차는 이렇게 도어 열린 기믹도 있어요. 엔진룸 열린 기믹으로는 끝이 아니죠. 이십사 스케일이니까 엔진룸 열린 기믹은 끝이 아니니 이젠 바로 이 차에 한번 내부로 보여드릴게요. 자, 한번 이 재규어 엑스케이알에스 한번 내부로 보시면요. 내부 디테일도 상당히 훌륭한데요. 역시 브라고가 내부 마감은 상당히 훌륭하다고 생각해요. 동급 이십사 스케일의 마이스터 대비 상당히 잘 뽑아준다 그런 생각이 드는데, 확실히 내부 퀄리티는 뭐 경쟁사인 부-, 마이스터나 뭐 웰리 제품에 비해서 상당히 브라고 제품만의 그 퀄리티를 잘 살려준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확실히 제 개인적으로 봤을 때 동급 이십사 스케일 대비 이런 내부 퀄리티가 훌륭하다는 건 개인적으로 브라고이지 않나 생각해요. 솔직히 브라고만큼 이렇게 내부 퀄리티가 훌륭한 건 없다라고 생각하는데, 솔직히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런 스티어링서부터 이런 실내 인테리어 마감이나 그리고 이런 시트 같은 경우도 보시면 약간의 세미 버킷 시트로 된 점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전체적인 실내 인테리어 디테일도 훌륭히 잘 마감해줬고요. 그리고 한번 조수석 쪽에서 봐도 조수석 쪽에 시트도 세미 버킷 시트로 되어 있을 뿐더러 그리고 이런 대시보드나 이런 실내 인테리어 마감 디테일도 역시 이십사 스케일이지만 상당히 깔끔하게 재현해 주었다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 재규어 XKRS 이 다이캐스트에 대해 토탈 평가를 한번 말씀드려볼게요. 제가 이 다이캐스트를 만나보면서 느끼는 확연하게 그런 느낌이에요. 전체적으로 역시 부라고 이십사 스케일만의 디테일을 잘 살려줬어요. 뭐 이런 헤드램프 파츠서부터 이런 전체적인 외, 라디에이터 그릴이나 그리고 에어 인테이크 디테일도 훌륭히 재현이 되었고, 그리고 tail lamp parts 이런 리어 스포일러, 그리고 배기팁 디테일도 훌륭히 재현이 되었을 뿐더러, 그리고 내부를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자면 내부 퀄리티도 상당히 훌륭했어요. 역시 부라고 이십사 스케일만의 그 디테일을 잘 살려줬고, 엔진룸 디테일도 상당히 깔끔했다는 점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 재규어 XKRS 이 다이캐스트에 대한 저희 리뷰는 여기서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다음번에 또 재미난 다이캐스트 컨텐츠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번에 만나요. 캠바.